이걸로 인해 갖고 이제 군대를 못 갔어요. 찬물에를 못 들어가.
어,
아파갖고. 그래갖고 수영도 못 하고 하여튼 여러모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세상을 하직할까 그런 생각도 없지 않아 많았었어요.
음, 음.
되찾을 인생의 봄. 내가 경험한 팽창형 임플란트.
3년 9개월이나 되셨네요.
예.
어떠셨어요?
아, 처음에 수술할 땐 무서웠죠.
<laughs>
<laughs> 왜냐면 그나마 그거 달고 다니는 거 잘못될 게 왜, 그 겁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수술하고 나니까는 좀 자신감 같은 게 생기고 내가 여자하고 이렇게 관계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아, 사용하실 때는 괜찮으셨어요?
처음에는 기분도 좋았죠, 아주.
음, 음.
하여튼 그렇게 이제 쭉 기분 좋게 살다가 엊그저께 일인데 혼났어요, 아주.
<laughs>
그게 이제 뭐 이틀에 한 번씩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일 다니다 보니까는 피곤하고 그러니까는 3, 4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하고 어떤 때 일주일에도 한 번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그날따라 술도 안 먹고 그랬는데 어떻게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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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참 난감하더라고요.
이게 되다가 안 되면 더 스트레스 받아요.
아, 예,
펌프를 하실 때 지금 이제 사실 3년 9개월 되셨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터지거나 그런 일은 없어요. 근데 이제 이게 자꾸 늘어난단 말이에요.
어,
우리 해면체 조직이.
어, 예,
그러니까 옛날에 필요하던, 가령 옛날에 뭐 한 내가 6번밖에 못했다면 펌프를 그 다음 7번, 8번까지도 늘어나요.
음,
물론 무한정 늘어나진 않지만 연습을 조금 그렇게 많이 하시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제가 봐서. 지금 음경 길이나 이런 거 보면 연습을 많이 하신 것 같진 않거든요.
예, 예, 예,
그랬다 하더라도 쓰시면서 조금씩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지금 여전히도.
아,
이게 삽입할 강직도는 충분히 나와야 돼요.
예,
내가 느낄 때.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물을 넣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난 또 잘못될 게 왜 괜히 그 저기 외박해갖고 그렇게 됐는데 마누라한테 얘기도 못하고 아주 혼났어요.
<laughs> 아니 뭐 딱히 이게 어디 고장 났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에요. 지금 만져봐도 상하거나 이런 것도 아니니까 그냥 사용하실 때 조금 힘을 좀 덜 줘놨더니 이게 힘이 없으면 사실 꺾이잖아요.
어, 어, 음,
자꾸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삽입이 안 되셨던 거거든요. 그래서 힘이 제대로 받을 때까지 펌프를 해주셔야지.
어.
이거는 절대 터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아, 나는 이게 너무 무리하고 그래갖고 이게 잘못됐는지 알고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무리 세게 누른다고 해서 고장나지 않으니 마음껏 쓰세요.
예. 어, 고맙습니다.
상태는 지금 좋으세요, 되게.
예, 예.
수술 받고 많이 아프거나 하진 않으셨어요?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으셨어요?
예.
하여튼 기분은 좋았어요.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게 제가 이제 이걸로 인해 갖고 이제 군대를 못 갔어요.
음. 그게 보니까 선천적으로 그 고환 기능에 장애가 있다고 돼 있나요?
예, 예.
예.
그래갖고 이제 이 찬물에를 못 들어가.
음. 어, 거기가 음,
아파갖고. 예. 그래갖고 수영도 못 하고 하여튼 여러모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세상을 하직할까 그런 생각도 없지 않아 많았었어요.
음, 음.
이제 원장님이 이렇게 해주시고 하여튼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이게 제가 해보면 확실히 심리적인 영향이 큰 것 같아요. 남자들한테는 이게.
예,
그래서 정신적인 영향도 크고.
음,
뭐 하여튼 지금 결과 제가 봐서 상당히 좋으시거든요. 자연스럽기도 하고.
예, 예, 고맙습니다.
잘 쓰세요. 이거 뭐 쓰신다고 다른 거 아니니까 열심히 쓰십시오.
아, 그래요. 예,
예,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예.